Here now, and my body will draw. Here now, and my body will draw. Here now, my body will draw. I can see, I can see. Here now, my body will draw. I can see, I can see.
오케이. 오케이.
근데 왜 여기 약간 쓴맛이 나?
뭐?
너무 새콤해서 그런가?
네.
떡이, 떡이 멋있어.
아, 싫어.
딱이야. 아, 안 돼. 아,
알았어.
알아.
아, 아, 해줘?
아야.
어?
해야지.
나,
나 나 물었더니
나 이 학년 칠 반 은단호야. 너 이름이 뭐야?
뭐야? 언니 어떻게 알아? 너 봤어? 너 그거 봐?
아니, 그거만 봤어.
나 하루처럼 할 수 있어.
어쩌다 발견한 얼. 어쩌다.
아, 그거 되지. 예선아, 어.
진짜 걔 진짜 예쁘게 나와.
나 그거, 그거 못 몰라.
완전 사랑스럽게 나와.
안 봤어, 그거.
내가 진짜 걔를 지금은 진짜 그 걔가 얘처럼 해봐봐.
안녕? 나 이 학년 칠 반 은단호야. 은단호. 기억해?
아니요유.
아, 맞아요.
동백씨, 나랑 연애 시작하면 죽어요. 네가 먼저 했다.
손들어.
손들어. 네가 먼저 했다. 쭉쭉.
Thank you.
짜잔. 좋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Let's go.
나 왜 진짜 가져가야지. 어.
First time question.
맛있다.
응?
뭔가
좋아.
Thank you.
오.
너무 맛있겠다.
우와. 고기 버섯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다 먹어.
이거 쓸 사람 써요?
네.
어, 착한데?
내가 잘하지?
하나.
어, 야, 국물 진짜 맛있다.
야, 오늘 첫 번째로 본다, 내가.
와.
야, 내가 첫 번째야. 너
뭐래? 네가
오늘 안 올릴 건데.
어, 오늘 올린다고.
오늘 편집하고.
오늘 업로드하고 하나 올리고 오늘 또 편집하고 그렇게 해야지.
그러니까,
올려놓고
하나 먼저 올려놔.
그러니까 하나, 하나를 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.
너 구독자
아.
짜증나게 하네.
이제 진짜 실망이에요.
이슬님, 저 이슬님 거
오늘 안까지 올려볼게.
하나는 올려주셔야 해요.
자기 전에 하나 보고 꼭 보고 잘 거예요. 안 그러면 저 삼십사 분 찾아가요.
와, 최고, 최고.
Thank you.
얘들아, 오늘, 오늘 위 대리 준비하자.
아, 내가 그것도 봤거든. 욕을 하잖아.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녹음해서 삐 이걸 넣어.
어, 진짜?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.
어. 야, 이 삐.
순간순간
얼마나 삐.
숨쉬어야 돼.
숨 마셔도 삐.
너 먹으래.
나 새우 안 먹어.
너무라 했어?
나 방금 너 너무라고 했지.
너도라고 하지 않았어?
너도.
너도지.
어휴. 야, 나는 너무 해가지고 내가 너 먹으래. 나 사투리 해서 잘하지.
아, 너 무, 너 무라, 무라.
어, 너무 어, 그말
이랬 이무,
근데 확실히 너는 남도랑 북도랑 차이가 있다.
왜?
해봐.
이무.
니모.
아, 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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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무.
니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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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아저씨, 부산역으로 내려가 주세요.
진짜 니모라 이렇게 막 니모라.
니무라, 니 잡사봐.
니 잡사라.
잡사봐?
잡사봐.
잡사봐.
니 함 잡사봐.
잡사봐.
알았니?
우리 같이 아파트.
아, 음, 고마워. 덜 아플 것 같다, 이제.
나 반응 왜 그래요?
근데 진짜 이거.
아, 만약에 내가 남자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그 상황에 부산 충청도 남자가 저기유
개좋지.
지나가고 있는데 그 남자가 아 저기유 네? 무슨 하는데 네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유 번호 좀 주시면 안 돼유.
야, 강하늘이면 가능. 어, 잠깐만. 진짜 강하늘이면 가능. 어, 인정. 강하늘이면 가능. 강하늘이면 오케이.
그거 아니면 달라 쳐봐.
야, 나 그런 말 잘 안, 안 받아겠어.
나 못 들은 줄 알았어.
강하늘이면 오케이, 나.
그 부산 남자가 딱 지나가면서 마, 마, 내, 네 마음에 드는데 니 좀 번호 좀.
마, 니 번호 안 주나? 니 뭐야? 직업이 뭐야?
직업이 뭔데?
야, 국적이 어디야?
갱스터 아니야?
직업이 뭐야?
이거 아니야?
갱스터 아니야?
이거 아니야? 약간 아 그래?
마, 내 니 마음에 드는데 번호 안 주나? 직업이 뭐냐고. 직업?
건달. <laughs> 마, 내, 네 마음에 드는데.
마, 일술까봐 여기 메고.
네 마음에 안 드나?
마, 니 마, 내 마음에 드는데. 너무 싫어.
강동원.
강동원? 그래도 싫다. 부산이잖아. 아, 근데 강동원은
그렇게 하던데. 내 마음에 드는데.
좋다.
좋다. 강동원도 볼만하지 않아?
그냥 이런 거 아니야? 어, 저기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
저기 네.
네, 결혼 언제 할까요?
아니, 아기를 아기를
아이고.
청첩장은 뭘로 할까요?
근데 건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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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달.
그거 봐봐, 그거 먹어. 그럼 어떻게 할 거야? 강동원이 건달이면?
어.
응. 나 합격.
아, 야, 근데 만약에 내가 아, 좋아요, 청첩장도 다 해요. 그래서 그, 어, 해요, 해요 했는데 알고 보니 건달.
응, 근데 조진웅이면 할 것 같아.
난 강동원이면 가능.
근데 난 널 때리려고 해. 때리려고 해.
어, 야, 그건 아니다.
야, 그건 아니야. 나 그러면 안 만나.
그래.
그 사람 줄 알아. 아, 이상한 거 하지 마. 너 짬뽕 먹게.
하지 마.
어휴. 해봐, 해봐.
궁금하잖아, 뭔데?
조진웅이 건달이야. 근데 너가 만난다고 했지. 확실했어? 너 만난다 했지. 근데
너 만난다 했다. 너 근데 이거 만난다 했다.
근데 먹, 먹으러 갔는데 집 안 먹.
자기가 말해.
안 돼.
에이.
식비는 식비는 따로 해요. <laughs> 그리고 밥 이렇게 먹어.
원챔페이!
잠깐만, 연애 맞아? 아, 더치페이까지는 오케이.
야, 야, 아니지.
근데 따로 먹는데.
아니지. 아, 돈은 제가 살게요. 진 더럽게 써야지.
아, 그런 건 좋아. 내가 돈이 있으면. 근데 밥을 따로 먹으면 되잖아.
저 겸상 싫어해요.
내가 사주는 거 같이 먹게 해줘.
원래 만약에가 제일 재밌어. 나 맨날 고등학교 때 만약에가 있어.
진짜 제일 쓸데없고 제일 재밌어.
어.
야, 만약에 나 제일 많이 했던 게 스윙스랑 맨날 너한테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꽃도 사주고 선물 갖다 주는 스윙스.
진짜 근데 쓸데없는. 이명박. 이명박하고 맨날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이명박하고.
아니, 뭐라고?
근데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.
야, 진짜 있어. 맨날 난 사랑한다고 해주고 선물도 사주고 막 옷도 사주고 모든 거 챙겨 챙겨주는 스윙스? 걔 똑같이 행동하는 이명박.
어?
어? 그러면
똑같이 행동하는 그런 좋겠지.
그럼 당연히 스윙스지.
아, 진짜?
어, 나이가 일단 있는데 나이가 젊잖아.
근데 스윙스 못생긴 건 아니잖아.
그, 그 스윙스 대 너 맨날 때리고 막 욕하고 어.
그 조진웅, 건달 조진웅. <laughs> 아 진짜 야, 건달
야, 해보자!
건달 조진웅에 맨날 사랑한다고 해주고 선물도 해주고.
스윙스 맨날 네 눈을 보면서 닌 거기 사랑해 라고 하면서
어. 어,
근데
선물을 맨날 갖다 줘.
스윙스인데 아, 안 때려 안 때리는데 건달 직업이 건달인데
근데 조진웅은 안 때려 너를?
어, 안 때려.
검사 안 해.
근데 너를 여자친구 여자친구인데 여자친구가 그걸 대우를 안 해줘.
그럼 사귀는 거야 뭐야?
음.
나 그렇게 sweet하다며.
조진웅이야, 근데 조진웅.
근데 내 여자친구 안 해준다며.
아니, 저 여자친구가 하자고 진짜 말했어.
그러니까 sweet랑 조진웅 중에 지금 몰라.
어.
그러니까 안 sweet하다는 거잖아. 조진웅에 대해.
음.
어.
그 정도까지는 내가 커버하지, 내 애교로.
건달인데?
그 정도까지는 내가 애교로 커버하지.
그러면 길 가다가 지나가는데 형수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아, 그냥 너가 공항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형수님 안녕하십니까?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? 밥, 밥은 드셨습니까?
공항 경찰 지나가.
어떤, 어떤 자식이 형수님 지금 일찍입니까? 제가 대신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짜증나.
형수님 다른 책상에 앉으십시오. 형수님 힘든 거 저 형님한테
잠깐만. 아니, 몇 살이야? <laughs> 건달 형님, 건달 조직원이 몇 살인데? 한 열 살 되나? 지금 말투가. 형님, 형님, 다 해줘요.
아니 인경아 쉽게 확인한 거냐 우리 투명이다더니 여기 앉아서 이러고.
아, 조직원이 또 너무 야하잖아.
눈을 한 거야 아니야.
언니야, 카메라 있다?
아, 이거 편집.
야, 너 바로
안 돼.
그 아빠가 내 아빠가 조진웅이.
얘는 맨날 괴롭혀.
네 아빠가 조진웅이야?
엄마, 엄마.
김, 김예린의 아빠인 조진웅? 조진웅? 널 너무 사랑해주는 이명박.
왜 싫어해?
엄마, 엄마, 골라주세요. 엄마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엄마, 엄마 골라주세요.
저.
나 그냥 혼자 살래.
야, 근데 내가 스물일곱, 딸이 스물일곱인데 엄마!
엄마가 같이 먹어요.
아, 예림아!
엄마 감자튀김 먹고 싶어요.
맨날 이렇게 애교 부리는 김예리인데 맨날 이상한 리액션 하는
아, 둘 중에 하나 꼭 골라야 되는 거야?
응.
아, 진짜 스트레스 받네.
아니, 어이구야.
아, 진짜 스트레스네.
어, 그러면
앵간히, 앵간, 앵간히, 앵간히, 앵간이요, 앵간히.
해봐, 해봐.
뭘?
요리를 저- 진짜 잘하는데 나이가 오십 대인 백종원.
어, 그리고?
그리고 아, 요리를 진짜 못하는데 이십 대인.
나 조진웅이지.
아, 그러면 나, 아, 요리를 못하는데 어,
극단적으로 해.
팔십 대인 조진웅.
요리는 아니, 아, 요리는 못하는데 이십 대인 이명박.
팔십 대인 조진웅.
아니, 왜 백종원과 이명박을 내가 골라야 해? 백종원 씨랑 이명박 씨를 내가 왜 골라야 돼?
야, 리
백종원 씨 아니냐?
너 어디 출신이야? 리명박을.
이명박 들켰다. 들켰다, 저래.
망했네.
아, 내가 그냥 그렇게 노력을 했건만.
야,
그렇게 노력을 했건만.
그러면 맞네.
어?
아,
아,
야,
아,
나 주세요.
맞다.